두산과의 3연전 중 중간날. 오늘은 좀 널널한 1층에 앉아봅니다. 과연 널널할까? 오늘 키움 선발 투수 메르세데스. 두산 선발이 콜어빈이라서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선두타자 박주홍 출루. 1회 초는 득점 없이. 신기하게 1회 득점하면은 꼭 지더라고요. <laughs> 메르세데스 첫 타자 삼진으로. 3자 범퇴. 2회 케이브한테 첫 안타를 맞네요. 김기현 발이 느려서 천만다행. 아, 1413루. 1413루가 아니었네요. 243루. 2회까지 무실점 메르세데스. 아, 도루를 허용하다니.
와, 박준순 작정하고 나왔네 오늘. 메르세데스 3회까지도 <laughs> 어찌어찌 잘 넘어갑니다. 어느덧 4회. 김건희 도루 잡았습니다.
카운트 1루에 공 뿌려집니다. 태그 아웃입니다. 안재석은 태그아웃. 안재석이 배수.
계속 선두타자를 내보내네요. 5회까지 무실점이네요. 투구수도 많지 않습니다. 60개 조금 넘어갔는데 한 7회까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콜 어빈이 6회 강판입니다. 키움 1사 만루의 천금 같은 기회, 김건희 타석.
만루에서 원볼 원 스트라이크 김건희 3구 갑니다. 박신재 3구를 때렸고 센터 쪽에 중견수 앞에 떨어진 안타. 3루 주자에서 2루자까지 한꺼번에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2타점 적시타 김건희.
김건희 2타점 적시타. 대박.
타석에 박지훈 대타를 기용하고 있는 조성환 감독 대행, 그리고 이 타구가 큰 포물선을 그리면서 좌측 담장 넘어갔어요.
메르세데스가 드디어 실점을 했습니다. 그것도 홈런으로. 메르세데스 6이닝 1실점 퀄리티 스타트. 메르세데스 지금 79구 던지고 7회에 또 올라왔습니다. 메르세데스 7이닝 1실점 컬스 플러스를 달성합니다. 투수 윤석원으로 바뀌었습니다.